안녕하세요. 카카오 클라우드에서 Hadoop Eco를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 서영석 로건입니다. 오늘 What's New 영상 시리즈에서 만나볼 서비스는 Hadoop Eco입니다. 카카오 클라우드의 Hadoop Eco는 Hadoop 기반의 빅데이터 분석 component를 제공합니다. 데이터의 수집, 정제, 적재, 분석, 시각화를 위한 기능을 provisioning하며 사용자가 각 component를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입니다. 아마 AWS의 EMR 서비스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Hadoop Eco를 이해하려면 먼저 빅데이터와 Hadoop 생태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데요. 데이터의 가치는 기술의 흐름에 따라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1GB의 저장장치 가격이 1980년대에는 10억 원 이상이었지만 2010년대에는 100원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1GB의 저장장치 가격이 거의 무료에 가까운 수준으로 더욱 저렴해졌죠. 빅데이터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 수집된 대량의 데이터를 저렴하게 저장하고 분석하여 유의미한 insight를 도출하여 데이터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도구가 바로 Hadoop입니다. Hadoop은 대규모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기 위한 오픈소스 framework입니다. 2006년 더그 커팅이 Nutch라는 검색 엔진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대용량의 비정형 데이터를 기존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기술로는 처리가 힘들다는 것을 깨닫고 구글에서 발표한 GFS와 MapReduce 관련 논문을 참고하여 개발되었습니다. Hadoop이라는 이름은 그의 아들이 가지고 놀던 장난감 코끼리에서 따왔다고 하죠. Hadoop은 성능이 좋은 컴퓨터 대신 적당한 성능의 범용 컴퓨터 여러 대를 클러스터화하여 큰 데이터를 병렬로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런 설계는 클러스터의 확장성을 높이고 빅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분석하는 데 필수적인 기술이 되었죠. Hadoop의 생태계는 빅데이터를 수집 분석하여 insight를 도출하는 다양한 component로 구성되고 각각의 component는 별도로 책 한 권을 쓸 수 있을 정도로 방대한 양의 개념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component는 많은 개발자에게 친숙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실시간 데이터 수집을 위한 Kafka와 Flink, 데이터 저장을 위한 HBase와 Druid, 데이터 분석을 위한 Hive, Spark, Trino, 시각화를 위한 Hue, Superset 등이 있습니다. 카카오 클라우드의 Hadoop Eco 서비스 경우 헬스케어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최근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은 유전체 분석 분야 빅데이터 처리를 위해 데이터 분산 및 병렬 처리 구조를 Hadoop Eco를 이용하여 설계하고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서비스 개발자로서 매우 뿌듯하고 보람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카카오 클라우드는 빅데이터 분석을 지원하는 Hadoop Eco, 데이터 메타 정보를 관리하는 데이터 카탈로그, 그리고 비설치형 메시지 queue인 PubSub를 포함한 Analytics 제품군을 제공합니다. Analytics 제품군을 활용하면 데이터 카탈로그에서 Object Storage와 MySQL에 저장된 데이터를 메타화하여 사용자 데이터의 검색과 관리를 용이하게 하고, Pub/Sub을 이용하여 데이터 카탈로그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를 구독하는 방식으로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Hadoop Eco에서는 이 데이터를 다양한 component를 통해 수집, 정제, 분석 및 시각화 작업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카카오클라우드 Hadoop Eco에 대한 중요한 특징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양한 오픈소스 기반의 component를 지원합니다. 현재 Hadoop, HBase, Hive, Spark, Kafka, Trino 등 총 16종의 component를 제공합니다. 저희는 최신 버전의 적용이나 패치도 빠르게 지원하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자가 간편하게 클러스터를 생성하실 수 있는데요. 원하는 작업 환경에 맞는 instance를 선택하여 효율적으로 작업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저희 서비스는 글로벌 CSP의 동일한 스펙에 약 40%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됩니다. Hadoop Eco의 경우 글로벌 표준에 기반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성에 크게 차이가 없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가격적인 혜택이 정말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JSON 기반으로 간편하게 환경 설정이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JSON 형식으로 설정하고자 하는 정보를 입력하면 provisioning 시점에 반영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설정값을 추가할 수 있고 다음 클러스터 생성 시에도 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용 방식은 기술 문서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카카오클라우드 기술 문서를 보면서 Hadoop Eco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tutorial은 웹서버 로그 데이터를 활용하여 실시간 분석과 모니터링 시스템을 Hadoop Eco의 data flow 타입을 통해 구현하는 방법입니다. Data flow 클러스터 타입을 설정하면 Filebeat, Kafka를 이용하여 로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파이프라인을 구성해 볼 수 있고요. Druid와 Superset으로 실시간 데이터 시각화를 통한 모니터링 대시보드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카카오 클라우드의 기술문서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Tutorial에서 빅데이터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빅데이터 활용 및 수집 분석을 위한 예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주제인 세 번째 tutorial을 선택합니다.
바로 Hadoop Echo 클러스터를 생성해 볼게요. Hadoop Echo 목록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의 클러스터 생성을 클릭합니다. 클러스터 이름과 버전을 설정하고 클러스터 타입은 Dataflow로 선택합니다. 고가용성 옵션을 체크하는 경우 3개의 마스터 노드를 provisioning하여 HDFS, YARN, HBase의 고가용성 모드를 지원합니다. 관리자 설정 정보를 이용하여 component의 초기 접근 ID 암호를 설정합니다. VPC와 security group을 설정한 뒤 다음을 클릭합니다. Instance 설정에서는 instance 유형, 디스크 볼륨 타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적합한 instance 유형을 선택하신 뒤 마스터 노드와 worker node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마스터 노드에는 name node, resource manager가 설치되고 worker node에는 데이터 노드, node manager가 설치됩니다. 상세 설정 단계에서는 사용자의 맞춤에 따라 서비스 연동 설정과 클러스터 상세 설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Hadoop 클러스터 설정이 완료됩니다. Hadoop Echo의 생성에는 10에서 15분 정도가 필요합니다. Security group 설정과 로그 수집 파이프라인 구성 방법은 tutorial 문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Druid와 Kafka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메인 화면 상단의 Load Data 탭에서 스트리밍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의 Edit Spec 버튼을 클릭합니다. Tutorial 문서를 참고하여 JSON 설정에서 필요한 정보를 변경한 뒤 Ingestion 탭에서 카프카와 연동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로써 실시간 로그 데이터 수집 설정 단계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시각화 대시보드로 생성하는 도구인 Superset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앞서 클러스터 생성 시점에 입력한 관리자 ID 암호를 입력하여 Superset에 로그인합니다. 상단 메뉴인 Dataset 탭을 클릭합니다. 데이터베이스와 스키마를 설정합니다. 이후 Create Dataset and Create Chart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차트들을 선택하고 Create New Chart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인하고 싶은 데이터와 설정 값들을 입력하고 Create Chart 버튼을 클릭하여 차트를 생성한 뒤 우측 상단의 Save 버튼을 클릭하여 차트를 저장합니다. 생성한 차트를 대시보드에 추가하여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카카오클라우드 Hadoop Eco를 통해 로그 수집부터 실시간 모니터링을 위한 대시보드 설정까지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빅데이터를 활용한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면 카카오클라우드의 Hadoop Eco 서비스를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Hadoop Eco에서 제공하는 기능과 스펙이 궁금하다면 더 자세하고 전문적인 내용이 담겨있는 카카오클라우드 기술 문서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클라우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